십육 번은 어, 기본적인 문제야. 기본적인 문제. 자, 이건 보자. 어, 요 녀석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k, 그리고 이 녀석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. 어, 여기서 뭘 구하라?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. 응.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니까 굉장히 쉬운 거지. 그지? 이때까지 한 거에 비하면 굉장히 쉽다. y절편 구하고, 그 다음에 x절편 아, x절편 필요 없지. 교점 구하고 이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다? 아, x절편 구해야 되겠네. x절편 여기가 삼인가? 어, 그지? 그래서 세 개는 구했고, 그런데 문제에서 씨디에 대한 길이가 몇이다? 칠이라 돼 있네. 여기가 삼이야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사. 어, x절편 마이너스 사야. 즉 마이너스 사 대입했을 때 영 돼야 되는 것이니까, 그지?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되겠네. K가 이가 되겠다. 그럼 K가 이니까 둘을 연립하여라. 이분의 일 x k가 이라 했나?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. 그러면 이분의 오 엑스는 사, x는 오분의 팔. 아, 그럼 이 점의 x좌표가 오분의 팔, y좌표 구할 필요 없지. 이걸로 높이 나오니까. 따라서 어, 밑변은 사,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분의 팔. 그러면 오분의 십육 이렇게 연산되어지네.